이야,
신라면 볶음면.
맛있겠다.
안녕하십니까, 삼대장 쌤!
그거 아니야.
다시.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자,
오늘의 심심해서 심심, 심심해서 먹는 먹방은 신라면 볶음면 신제품입니다. 신제품.
지금 열 봉지를 끓이고 있습니다.
근데 볶음면인데 이거 가루 스프네. 짜파게티랑 비슷하네.
그러니까.
오, 신라면 스프 맛인데 그냥 냄새가?
아, 당연하지. 신라면 볶음면인데.
음,
이게 특이하게 보시면 신라면 이 토핑이 있습니다.
어묵, 어묵이야 이거 어묵.
어묵 토핑.
시그니처 건더기?
음, 이거 봐, 이거 봐.
맛있겠다.
장난 아니야.
어, 이거 신라면 냄새다.
자, 됐나요?
어.
먹어볼까요? 준비됐나요?
네네 선생님.
자, 묵자!
자, 먹어보도록 합시다.
음.
음, 음,
음,
음, 알지?
음,
아, 근데 완전 그 신라면 맛이다. 그치?
음,
이런 맛.
그냥 물 없는 신라면이야, 이건.
아, 꽤 매콤해.
오, 얼큰한데?
음.
음,
약간 그 맛도 나. 컵라면 볶음밥 했을 때 살짝 약간 그런 느낌이야.
아, 신라면 컵라면 볶음밥?
<laughs>
어, 맞아, 맞아. 잡았어? 어, 김치랑 먹어볼게, 김치.
음.
음,
이건 사실 신라면 그 그냥 일반 신라면 있죠. 그걸로도 만들 수 있는 맛인데 다만 면이 좀 얇게 나왔어요.
음.
볶음면이.
난 살짝 싱거운 것 같아.
아, 그래?
어, 물이 좀 많이 들어가서 그런가?
난 딱 좋은데? 아,
음.
근데 이게 핀셋이 좀 불편한 게 옆 사람이랑 이렇게 부딪히네.
음.
이렇게 핀셋을 잡으려다 보니까.
아, 젓가락 갖다 달라고?
아니야, 그냥 이걸로 먹어볼게.
아, 갖다 줄 수 있어.
아니, 이거 먹을게. 이런 것도 한번 해봐야지. 언제까지 어, 똑같은 먹방만 할 거야.
쓸만하다.
먹을만한데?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그냥 신라면 국물 라면이 더 맛있는 것 같아.
낫지.
그게 훨, 훨씬 낫지?
어.
김치 이렇게 싸가지고 이렇게.
에이, 젓가락 가져와야겠다. 못 먹겠다.
에휴, 저 청개구리 같은 놈. 저건 청개구리는 아니고 뭐, 뭐냐, 황소개구리냐?
음.
까고 까고.
오.
떡두꺼비네. 나 요번에
시원한 것 좀 가져올게요, 제가.
아, 저 주말 내내도 엄청 더웠는데 왜 이렇게 덥냐 요즘? 그야말로 찜통더위야.
와, 땀이.
그니까 나 이거 봐봐.
아!
맨질맨질.
아, 니 진짜 두꺼비 아니야?
지금 피부에 독 나왔어.
와.
나 독기 품었어, 도윤.
맹독이야 이거.
내가 전완에 좀 땀이 많아, 전완.
전땀?
그래서 여름에 나 길 가다가 어떤 여자랑 나랑 부딪혔어.
어.
근데 여기 땀이 오졌단 말이야, 내가.
음.
그 여자가 아! 막 소리 질렀어. 땀 때문에. 독 퍼질까봐. <laughs>
날이 진짜 역대급으로 더운 것 같거든, 뭔가 느낌이?
음. 날이
와, 그래가지고 반팔도 못 입겠어, 심지어. 반팔도 너무 더워, 요즘.
난 나체로 나가고 싶어 그냥.
나도.
그거 안 되지.
그니까.
나인 채로 말이야.
<laughs>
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민소매에 대한 아직 인식 자체가
나
있어 그런 거? 아직?
있는 것 같아.
있지.
난, 나 스스로도 좀 민소매 입고 저 편의점 갔는데 민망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저는 민소매가 좀 민망해가지고 주로 이제 당긴 소매.
음,
아,
이렇게 당긴 소매 있지?
당긴 소매로.
긴팔 입은 다음에 이렇게 당긴 소매로.
어, 그런 드립을 이제 너무 막 하지 마. 지난주에 우리 그 영상 봤지? 조회수?
드립학원 조회수 역대급 보다 껐대요.
난 착각했네. 다들 댓글에서 좋아하길래.
좋아하는 사람만 댓글을 남긴 거였어. 그런 드립을 좋아하는 사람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진짜야. 야, 푸는 것도 핀셋보다 이게 편하다.
음, 젓가락이 민족이야. 야, 근데 내가 어제 일본 일드를 봤는데
오, 일도 안 본지 오래됐다 나.
넷플릭스에 뭐 있길래 봤어요.
나노?
아, 그거? 그 무서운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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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릴러.
아, 노다메 칸타빌레?
그냥 휴먼 드라마예요. 그냥 술집에서 벌어지는 그런 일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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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야식당?
아, 기생수?
심야식당이랑 비슷한데 거기서 죽을 먹는데 일본인들은 죽도 젓가락으로 먹어. 깜짝 놀랐어.
아, 이, 죽도를?
그냥
그런 거 하지 말라며.
아, 미안. 그런 드립을 이제 너무 막 하지 마.
죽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먹는다고? <laughs>
목도 목도. 아무튼 죽을 이렇게 먹더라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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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으로.
음,
이게 젓가락을 거들 뿐이고 사실 맛있는 거야.
맞아.
그치?
같은 젓가락 문화권이라고 하지만 다르더라고요.
다르지.
그리고 쇠젓가락은 우리나라만 사용하는 거 아세요?
아, 그래?
음.
왜?
쇠로 된 수저는 우리나라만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젓가락 문화권에서.
왜?
아니, 왜냐고 물었잖아요.
왜 똑같은 말 두 번 해도 뭔가 다르게?
모른다는 뜻이지.
빨리 인정해, 그냥.
네, 몰라요.
<laughs> 아, 나 오늘 문신 박으러 가는데 땀 때문에 발색 잘 안 되는 거 아니야?
안 바뀔 것 같은데 문신?
무슨 문신이에요?
문신 저희 참치랑 찌개 야옹이들. 예.
어, 어디다가?
팔에다가 하박에다 하박.
여기? 없는 거?
전환?
아, 전환 쪽 어딘가에
음.
와.
이쪽에다 할까? 거의 일주일 동안 그, 그 형이랑 같이 그 고뇌하면서 도안 짰어요.
아,
아, 진짜?
어, 창의적으로 약간.
진지하다.
형, 그럼 팔을 한, 한쪽 더 다 덮어요?
나 다 덮고 갑바에다가 배때기 등판까지 할 거야.
와.
와.
코너 맥그리거처럼.
소녀목걸이 몸이 좋잖아.
근데 이게 한쪽만 하고 한쪽 안 했을 때는 느낌이 좀 다르거든?
어. 한쪽만 하면 아씨 뭔가 아쉬워. 여름, 여름 되니까 좀 더 느껴져.
근데 아직까지 문신에 대해서 안 좋은 어떤 시선을 가지고 계신 분이 꽤 계시더라고요.
아니 선입견 했지. 너 있지?
살짝 있어요, 저 솔직히.
막 이레즈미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있어.
얘 보수적이잖아.
맞아.
너 보수적이지?
<laughs> 아, 전 이거예요. 어느 면에선 보수적인데 어느 면에선 되게 개방적이고 이런 게 있어.
중도 보수라고?
<laughs> 나 오히려 성, 성에 관련해서는 꽤 개방적이야.
뭐가 개방적이라는 거예요? 성에 대해 개방적이라는 게.
아, 뭐 이씨, 김씨, 박씨 다 포용할 수 있다고요.
아, 그런 그 성씨의 그
그러니까
예.
옛날에 그 세도 가문 그런 거를 좀 비판하는 건가?
당연하지.
왜냐면은 얘가 또
제가 이제 전주 이씨 영웅대군파 이제 소속이지만 뭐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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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해김 씨, 김해김 씨도 어 굉장히 좋습니다.
전 김해김 씨.
어, 개방적.
선산김 씨는.
어 나쁘지 않아. 뭐 이름값은 그렇게 막 떨어지긴 하는데 아 괜찮아. 어, 개방적이지.
아니 근데 그 영웅대공파가 이 시대에 또 유명하신 분이 계세요?
예.
혹시 네가 아시는 분 중, 중에 있어?
우리 문중에
어. 너가 제일 유명해?
그런 것 같아. <laughs> 아, 많겠지.
아, 많은데 너가 모르는 거지?
나 내가 내가 몰라. 내가 모르는 거지.
아, 그래도 너가 그 가문 좀 이름 떨치는데 기여는 좀 했겠네.
그렇지, 그렇지.
우리 찐 구독자들은 영웅대공파 모르는 사람 없어.
그렇지. 영웅대군은 이제 세종대왕의 막내 아들입니다. 굉장히 총애했다는 세종대왕을.
아.
영웅이야, 영웅?
영응. 뭐 세종대왕님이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도 그 영웅대군 집에서 돌아가셨다는 소리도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제 총애를 하셨던 아드님의 후손입니다, 제가.
오.
제 피에 이제 세종대왕의 피가 섞여 있다고요.
아, 그래서 네가 좀 그런 잘 아나?
아, 언어 능력 뛰어나다고?
어, 언어 능력이 좀 탁월한 건가 그래서?
그렇지. 야, 그 피는 못 속이지.
빠밤 빠밤 빠밤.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중국집 에이세트.
베스트 댓글 읽기.
야, 팔십, 야, 팔십오 개가 끝이야?
와, 야 채널 접어 그냥.
이번엔 누구야?
윤태인님.
아,
윤태인?
네. 음.
아 윤태?
음, 음. 음. 이런 맛? 이거였어.
어? 뭐라고?
배대시 이거였다고.
아,
배대시 때레레레레 배대시.
배대시 음, 이런 맛? 이거였어.
아,
음, <coughs> 그런 맛.
답글도 읽어달래요.
이런 맛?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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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쩝쩝, 후룩, 후루룩, 뭐 먹는지 안 알려줍니다. 아, 왁형 피티에스디 온다. 아, 키키키.
아니 다른 다른 유튜버 얘기하고 있네 답글에서. <laughs> 우와, 우악구님 얘기하고 있네.
누구? 왜?
프사가, 프사가 그래서.
심지어 프사도 우악구시야.
아,
관심 좀 가져주세요.
아,
음, 이런 맛? 음, 이런 맛을 굉장히 그래도 많이 써주시네요.
그거 내가 만들어준 거야, 니. 심심먹방하다 이런 게 나왔어. 서로 리액션 뭐 따라하기였나 막 그런 거였어. 근데 내가 김도윤인 척하면서 아 이런 맛? 이랬더니 네가 내가 평소에 그래? 막 이랬어. 네가.
평소에 일단 음, 이런 맛을 했네.
어, 네가 하고 있었는데 내가 그걸 좀 상기시켜주면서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그걸 이제 내가 그걸 홍보를 한 거지.
아,
아, 가짜는 것들로 언쟁 벌인다. 왜 그런 줄 알아 그게?
왜?
네.
음 이런 맛이 그만큼 형편없기 때문이야. 근본이 없기 때문이야.
어.
이런 거 있잖아.
맞다봉! 응.
음.
잊지 말아주세요.
음. 잊지 말아주세요.
나 가끔 올라오더라고.
맛깔려나 해달라고?
<laughs> 아니, 맞다봉.
<laughs> 아, 맞다고?
아, 이렇게 자기중심적이에요, 사고가?
아, 나 이게 고민이야 요즘. 이 처진 가슴.
봐봐.
처가?
예. 혹시 처갓집 양념치킨 많이 먹어서 그런가?
그럴 수도 있어.
아, 저 여기가, 여긴 괜찮아. 여긴 괜찮은데 이, 이 밑에 있지. 이 밑가슴이 좀 이렇게 보이더라고. 바, 얇은 거 입으면.
봐봐. 좀만, 좀만 더 만질게.
그리고 나, 나 파, 이걸 팔이 두꺼워가지고 이게 이렇게 눌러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가 울상인, 이렇게 울상인 표정처럼 여기가 이렇게 돼.
아,
저 꼭.
다 그래.
아니, 이게 그게 있잖아 또.
살쪄서 그래.
여유증. 그러니까 여성 호르몬이 발달해서 비정상적으로 유선 조직이 발달해서 나오는 여유증이 있고, 지방이 그냥 단순히 쌓여서 나오는 여유증이 있는데, 전자일까봐 좀 두려워가지고.
응.
아, 너 후자야.
확실해?
너는 후자야.
너 여유증이야?
딱 보니까.
그러니까 유선 조직 발달한 거 아니고 지방형 여유증일 것 같아.
아, 아,
아, 근데 이게 좀, 고- 좀 고민이에요. 막 야- 옷이 얇아지고 하니까.
아. 아니야, 이거 안티 안 나.
티 많이 나.
아, 그래?
그리고 이제 꼭지가 꼭 꼭이 겁나 세요. 인자 인 꼭자강이야. 아, 티타늄 젖꼭지라고. 그 니플 패치를 붙인 데 뚫고 나와. 난, 난 이쪽에 고민이 좀 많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선천적인 거야.
야, 없어, 얘.
나는 그냥 나 있어.
니, 니, 노꼭이야 얘.
무슨 소리야. 여기 있잖아. 여기
없어.
너 물고기야.
있잖아. 여기. 아,
없어. 어, 있다
없다니까?
있잖아.
있다.
있잖아.
아니, 함몰 젖꼭지지.
<laughs> 쌀알 같아, 쌀알.
아, 나 왜 이렇게 못 먹겠냐, 이거?
소명의식을 가지고 한번 이- 드셔보세요.
아, 형 너무 약해요.
맞아.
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젓가락 잘 안 가는데, 그치?
아, 배불러서 그런 것 같아, 나는.
배도 부르고.
엄청 맛있진 않아 사실.
일단 더워, 더운 것도 한몫해.
아, 맞아 맞아.
솔직히 말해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아, 우리 선풍기 하나 사자. 서큘레이터 같은 거.
서클렌즈나 사.
나 옛날에 렌즈 끼고 다녔는데 스무 살 때. 응.
아!
아침마다.
아, 맞아. 이렇게 다녔어.
와, 얘 진짜 인자약이다. 아이템을 착용하잖아.
이랬어.
눈 커 보이는 거 있지?
아, 그거 안 했어.
와.
나 시력용이었어.
니 서클렌즈였네. 색, 니 눈 저 끼고 다녔잖아.
서클렌즈였잖아.
파란 색깔.
아니야, 뭐, 걔.
약, 아, 다크, 다크블루인가?
아니야.
에메랄드 색깔인가?
네이비인가?
시력 보정용이었어.
아, 얘 그거 꼈다. 오드 아이 서클.
아니야.
나는 고딩 때 학원 다녔는데, 근데 렌즈에 대해 잘 모르거든?
응, 응,
근데 그 학원 쌤이 렌즈를 어떻게 끼셨냐면, 끼시, 끼시잖아.
응, 응, 응.
이걸 빼서 입에서,
뭐야?
입으로 헹궈?
입으로 헹구고 다시 끼셨거든?
와, 지린다.
그러니까, 아니, 난 그게 신기했어.
시력 상, 그 상실하는 거 아니야?
아, 눈보다 입이 더 더러운 거 아니야, 원래?
가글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입으로 하신 다음에 끼셨어.
가글, 그걸 하려고 가글을 하고 한다고?
아니, 가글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 모르는데 아무튼 그러셨어, 종종.
가글을 입에 넣고 렌즈 넣은 다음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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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
하는 거 아니야? 섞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니고.
혀, 혀로는 낀 거 아니야? 혀로 낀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아, 에이씨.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야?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이렇게?
에이, 선, 선생님을
<laughs>
어, 어,
욕보이지 말아주세요.
아, 네.
주사부일체로다. 어.
재밌으신 분이네.
아무튼 그게 꽤 나는 신선했어.
꿈, 꿈꾼 거 아니야? 실제로 그랬다고?
아니야.
오! 가뭄의 단비다.
와, 콜드.
제가 또 개인적으로 콜드라는 뮤지션 아티스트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스톤 콜드?
아, 한국인이야?
와르르 몰라요? 어.
아, 콜디.
이 콜드 주스는 다른 오렌지 주스랑 좀 느낌이 달라.
이게 찐?
착즙이야, 착즙.
이거 그거야. 오렌지 농축액 A, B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A는 브라질 거고 B는 스페인 거야.
아.
아메리카 대륙과 유럽 대륙의 오렌지를 섞은 거야.
아.
그 중요한 요소인가요?
참고로 남미 국가는 다 스페인어를 웬만하면 다 쓰는데 브라질만 포르투갈어를 씁니다.
아, 그거 굉장히 중요하죠.
그건 중요해. 아, 그리고 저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그 삼 대 측정할 때 스쿼트 백오십까지 했었잖아요.
어.
네.
저번 주에 백육십까지 성공했습니다.
오, 십 증가시켰네.
음.
네, 백칠십까지는 아직 안 해봤는데.
음, 그럼 너 삼 대 오백사십이야 이제. 삼십, 오백삼십인가?
맞아. 아, 오백삼십이지 이제.
오.
십 올렸어요. 십.
아, 근데 누가 그 미션 임파서블
미션 임파서블. 네.
음.
뭐 댓글에다가 삼 대 리즈형 삼 대 팔백사십이라고 써놨.
맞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왜 그런 거야? 네가 쓴 거 아니야?
그 너무 허위 사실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정정은 안 하셨다. 원래 그런 거 댓글 달거든요?
기분 나쁜 소문은 아니니까.
널리 퍼져도 될 루머니까.
네.
그렇지. 아, 그리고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네.
저로 말할 것 같으면
같으면 어, 저는 이제 또 운동을 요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좋은 소식 있나요?
음.
칠십사까지 찍어봤습니다 지금. 몸 아니 몸무게 칠십사.
삼 대? 아, 찐
원래 몇이었지?
원래 제가 원래 팔십 정도였으니까 육 킬로그램가 빠진 거야.
건가요? 아, 감량에 성공하셨다?
너 bulk up 한다며 근데.
아니, 좋은 소식은 아닌데 칠십사까지 빠졌다고. 주말에 육 킬로그램가 빠졌어.
너 근데 근데 니 bulk up 하고 싶어 하잖아요.
육 킬로그램가. 그래서 주말에 많이 먹었어요. 지금 몇 킬로인지 한번 봐야겠다.
아.
아니 근데 얘는 bulk up 한다는 놈이 닭가슴살 이런 거 먹고 있다니까 맨날. 그 bulk up 되냐?
아, 그, 그래서 어제, 어제 밤에 치킨 먹었어요, 치킨.
잘했어.
아, 좀 많이 나오네. 칠, 팔, 삼.
칠, 칠, 아니 어떻게?
어, 아니, 이 정도 나올 거야. 내가 진짜 많이 먹었어.
아 근데 칠십사에서 칠십팔이 돼? 주말에? 주말에 칠십사였는데?
어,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아니, 씨.
<laughs> 어떻게 하루 만에
사,
아니, 아니, 아니.
사 킬로그램가
사 점 삼 킬로그램.
어제가 아니라 금요일에 칠십사가 나왔는데, 금요일 칠십사 나왔어.
그래도
그리고 내가 이제 금요일이랑 토요일에 많이 먹었더니 토요일이 되니까 칠십칠인가 나왔어.
와 오진다.
어, 씨야.
삼 일 만에 사 킬로그램가 찐.
사 킬로그램.
그게 가능한 게 바프 찍고 막 그러시는 분들도 수분이 별로 없고 그러잖아요.
네. 그니까
바프를 찍고 나서 이제 막 물 마시고 뭐 먹고 하면은 바로 찐다고 하더라고.
바로 찌지.
그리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맞아 맞아.
어.
그래 격투기 선수들이 계체량 하고 이래서 계체량 할 때 으 이러는데 다음날 경기 나오면 다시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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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근데 칠십팔이네 결국에는 오늘은.
오늘은 칠십 지금 먹었으니까 먹었으니까 제 목표는 팔십오까지.
지금도 먹었잖아. 응.
와.
와, 돼지인데 그건.
찌는 겁니다.
근데 목표는 백십 킬로그램. 자, 그래서 오늘 신제품으로 나온 신라면 볶음면 먹어봤는데 요거는 이제 신라면이랑 맛이 거의 비슷해요. 신라면에 물 덜, 덜 넣고 스프 좀 덜 넣고 볶음면 형태로 만든 느낌인데 면 얇기가 일반 신라면에 비해 좀 얇은 느낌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한번 여러분들도 궁금하면 한번 사서 드셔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마트봉.